민심이 천심이라는 걸 진지하게 믿습니다. 맞습니다. 왕이 지배하던 시대에도 왕은 국민을 무서워하라 했습니다. 백성이 곧 하늘이다. 맞습니다. 일 인 일 표의 민주공화국에서 우리 국민들이 누군가를 심판하기 위해서, 누군가의 과거를 뒤지기 위해서 자신들의 미래를, 이 나라의 미래를 망칠 것으로 생각하지 않습니다. 여러분이 책임져 주실 것이고, 여러분 이 자리에서 한 표가 아니라 지금부터 전국에 전화해서 우리의 미래를 위해서 이재명을 선택하자라고 해주실 걸로 믿겠습니다, 여러분. 이재명! 이재명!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열심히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이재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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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민 여러분께서 함께.